케이비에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전문가들은 마이진의 아침마당 출연 확정 소식에 따라 시청률이 급상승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삼십삼 년 역사를 가진 아침마당은 더 이상 시청자들에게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 아니었습니다. 최근 시청률이 꾸준히 하락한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때문에 아침마당 제작사는 마이진을 이번 특집에 초대하기 위해 많은 돈을 투자했습니다. 모두가 마이진의 인기에 기대를 걸었습니다. 마이진은 특집 방송에서 달빛꽃을 열창했습니다. 특히 분위기 메이킹을 위해 MC 김재원 대신 마이진이 스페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마이진은 이날 오전 무대에서 프로 엠씨가 아닌 무대 엠씨를 처음 맡았지만 실수 없이 완벽하게 진행했습니다. 제작진은 마이진의 뛰어난 진행 실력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마이진이 출연한 지 불과 몇 분 만에 시청률이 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 김재원과 케이비에스 사장이 직접 무대에 올라 꽃을 선물하며 아침마당을 다시 살려준 마이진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특집의 성공은 마이진이 큰 매력을 가진 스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훌륭한 엠씨이기도 했습니다. 마이진은 아침마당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마이진의 아침마당 성공은 그의 다재다능한 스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마이진은 실력파 배우뿐만 아니라 뛰어난 진행 실력을 뽐냈습니다. 그는 유머 감각과 재치 그리고 좋은 의사소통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이진은 이 프로그램을 더욱 흥미롭고 매력적으로 만들어 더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마이진의 아침마당 성공은 예능계에서 그의 성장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마이진은 배우뿐만 아니라 다양한 역할에 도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그의 재능과 잠재력을 가진 마이진은 앞으로 더 많은 성공을 거둘 것이라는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마이진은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훌륭한 댄서입니다. 그는 몇몇 싱글을 발표했고 여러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마이진의 성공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늘 있는 자리를 얻기 위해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었습니다. 마이진은 학교 다닐 때 괴롭힘을 당했고 연예계에서 인정을 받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러나 마이진은 결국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열심히 노력해서 마침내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마이진은 꿈을 쫓는 젊은이들에게 훌륭한 본보기가 됩니다.